대학원마다 다 원하는 그런 조건들이 달라요. 캘리포니아는 GRE를 요구하는 경우가 좀 적었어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던 게 토플하고, 네.
미국 간호사 면허 시험을 보신 거잖아요.
네.
그렇게 어려웠나요? 직책의 차이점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NP를 가려면은 대학원을 가야 되는데 대학원마다 다 원하는 그런 조건들이 달라요.
네,
토플도 그렇고 GRE도 그렇고. 근데 저는 처음에 캘리포니아로 왔고 캘리포니아하고 제가 또 한 군데 다른 주를 고려했던 게 텍사스 주였어요.
네,
그런데 텍사스주 학교들을 알아보니까 거기는 GRE를 거의 다 요구를 하더라고요, nursing school들이.
네.
근데 캘리포니아는 NP 프로그램에서 GRE를 요구하는 경우가 좀 적었어요. 거의 모든 학교들이 GRE를 요구하지 않은 학교들이 더 많았던 것 같고, 그래서 또 제가 캘리포니아로 학교를 지원하기로 결정하기도 했고, 또 제가 처음에 캘리포니아로 이제 오게 된 게 가까운 친척이 예, 캘리포니아에 또 계신 분이 있었고, 살아보니까 날씨가 너무 좋고, 여기서 친해진 사람들도 많고, 그러니까 떠나고 싶지 않았어요.
음, 네. 아, 그거 하나 좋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텍사스주가 캘리포니아에 비하면 날씨가 굉장히 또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덥고 춥고, 네. 그래서 거기를 제가 생각했던 거는 생활 비용?
네.
그런 것들이 여기보다 훨씬 싸대요. 그런 물가, 예, 물가라든지 아니면은 가스비도 그렇고, 렌트 하는 것도, 하우징 비용도 그렇고.
네, 저도 그 얘기 들었어요. 네.
근데 전 유학생이니까 학교를 졸업해서 제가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 될 때까지는 그런 비용들을 좀 줄여야 되잖아요.
아, 그쵸.
그래서 제가 거기를 또 생각했던 면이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제가 캘리포니아에 남기로 결심을 하고 GRE를 준비를 안 해도 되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걸 또 절약을 할 수가 있고.
음,
그래서 이제 GRE는 제가 안 하는 걸로 결정을 하고 그 GRE를 보지 않는 학교들 위주로 list up을 해서 이제 토플 점수를 그 학교들이 원하는 거에 맞춰서 보통 토플을 뭐 한 100점 이상으로 목표를 다 해야지 갈 수가 있겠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거를 토플 준비를 거의 위주로 해가지고 준비를 했죠. 또 이제 간호사 면허 시험도 봐야 돼요. 여기서 일단 RN이 돼야지, RN license가 있어야지 NP school을 갈 수가 있어요. 한국에서 오기 전부터 저는 RN 준비를 좀 했었어요, 공부를.
아,
네, 그래서 미국에 와서 RN 시험을 봐서 라이센스를 따고, 제가 Social Security가 number가 없으니까 캘리포니아 시험을 볼 수가 없어요. 뉴욕 라이센스 그 NCLEX RN 시험을 봐서 나중에 제가 Social Security를 받은 다음에 제 면허를 이쪽으로 옮겨온 다음에 그 다음에 캘리포니아 RN license가 생긴 다음에 이제 NP school을 지원을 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던 게 토플하고 RN license, 캘리포니아 RN license하고 그 밖에는 뭐 전에 한국에서 성적 같은 거 있죠.
음,
네, 대학교 성적, 이제 추천서, 수간호사님, 교수님 이분들한테 추천서 받아서 그렇게 해서 지원을 했어요.
아, 음. RN 시험을 여기서 이거 치르셨잖아요. 그러니까 미국 간호사 자격증 시험을 보신 거잖아요.
네.
면허 시험.
아, 면허 시험을 보신 거잖아요. 예.
네.
그게 그렇게 어려웠나요? 아니면은 뭐 나름 뭐 전공 단어들이 많이 나오고 했으니까 그렇게 많이 어렵지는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음, 저희가 대학교 다닐 때 영어를 다 공부를 해요.
네.
그러니까 영어 단어로도 medical term 같은 거는 문제가 없는 것 같아요. 대학교 공부한 정도로도.
음,
그리고 시험 자체가 이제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이 시험에서 요구하는 그 문제 유형이나 문제에서 원하는 질문을 파악하는데 그런 거를 준비하는 시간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미리 기출 문제를 풀어본다든지 한국에 좋은 강의들이 정말 많아요.
오.
NCLEX RN을 준비하는데 이거를 강의를 하는 그런 좋은 강의, 인터넷 강의를 저도 들었었어요. 일하면서. 그래서 그런 것들을 듣고 시험 보면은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토플이 어려웠나요? 아니면 그게 더 어려웠나요? 간- 아니, 다 그런 것 같아.
저는 토플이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그게 아니라.
<laughs>
GRE는 더 어렵다고 하고.
그렇죠. 예. 저는 사실은 영어가 내 인생의 걸림돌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laughs> 살아왔던 사람이에요, 한국에서. 그러니까 토플이 저는 더 어려웠던 것 같아요, 훨씬.
<laughs> 대학원 생활할 때 그러면은 어떤 점이 가장 어려웠었나요?
네. 대학원 가서도 영어가 여기서 태어나고 자라고 nursing school까지 여기서 다 나오고 또 실제로 현장에서 뛰고 있는 그 친구들이랑 같이 공부를 하는 거잖아요.
네. 아,
그러니까 그 친구들이랑 같은 수준으로 가려면 저는 더 미리 준비를 해야 돼요.
네.
영어 때문에.
그쵸.
네. 그래서 뭐 수업을 듣고 시험을 보고 이런 것들은 괜찮아요. 그런데 writing 과제라든지 discussion을 한다든지 이런 것들은 정말 미리미리 그 친구들보다 몇 배 더 시간을 들여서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뭐 이런 거.
마지막 페이퍼 준비할 때도 미리 더 저는 미리 리서치를 해야 되고 더 미리 영어가 자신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그 친구들에 비하면 한참 모자라죠.
음, 음.
같이 가려면.
전공 과목으로 좀 이제 승부를 할 때는 좀 나 이미 알아 이건데 <laughs> 설명을 한다 하려고 한다든지 뭐 써서 보고서를 써야 되는데 이제 그 친구들보다 훨씬 더 어려우셨고.
그렇죠. 이제 대학원이다 보니까 이제 문법 같은 거 틀리면 안 되잖아요.
음.
<laughs> 그때 제가 이제 온 지 또 몇 년 안 돼서 대학원을 갔으니까 영어가 제일 힘들었던 것 같아요.
아, 직책의 차이점을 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네. 일단은 여기는 CNA라는 게 있어요. 한국의 간호조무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주 기본적인 환자 케어 같은 것들, vital sign 재고, 환자분들 이동하실 때 몸이 불편하신 분들 도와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베드 메이킹 한다든지 시트를 갈아주고, 그다음에 화장실에 가거나 샤워하거나 이런 기본적인 것들을 도와주시는 분들, 이제 licensed nurse는 LVN하고 RN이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RN은 제가 한국에서 했던 그런 간호사 같은 RN이고 LVN도 굉장히 비슷한 일들을 하는 것 같아요. 특히 제가 이제 nursing home에서도 잠깐 일을 RN으로 했었는데 그때 거의 모든 액팅을 LVN 분들이 거의 다 하시더라고요.
네. 네. 어,
그러니까 투약하고 환자분들 이제 불편하거나 complain 있으면은 그거를 그러니까 LVN이 확인을 하고 의사한테 notice를 주고 처방을 받아서 그것도 환자한테 해주고 환자분들 가족하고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도 LVN 분들이 또 많이 하시고요.
오,
제가 알고 있는 LVN 선생님께서 말씀하시기를 거의 RN하고 비슷하대요. 거의 많은 것들을 또 LVN들이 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차이점이 LVN이 그 IV start를 못 한다고 해요.
아. 한국말로 링거를 못 맞는다 그러니까.
맨 처음에 시작하는 거를 RN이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
근데 제가 미국에서 또 그런 업무를 하지를 않았어서 자세히는 잘 모르겠지만 그 차이가 되게 크다고 했었어요.
네. 아,
그래서 또 제 nursing home에서 일할 때도 RN들이 보통 IV start는 RN들이 해요.
음,
그리고 나머지 이제는 supervising을 보통 RN들이 해요. 뭐 문제가 있거나 응급 상황이 벌어진다든가 그러면은 이제 RN이 head가 돼서 이제 지시를 하고요. 큰 병원에서는 RN들이 보통 우리가 쉽게 생각하는 병원에서 일하는 nurse들 있죠.
네.
RN들이 보통 다 그런 일들을 해요. 환자들 care하는 것들을 의사 오더를 받아서 수행을 하고, 그다음에 환자 상태를 체크를 하고 의사하고 커뮤니케이션 하고 그런 것들을 또 RN들이 하고, 또 제가 일하는 이제 NP는 좀 달라요.
아,
NP는 다 RN들이에요. 저의 정체성 identity는 RN이에요. 그런데 저는 대학원을 가서 NP license를 또 더 딴 거죠.
네네. 네.
그래서 이제 NP들이 하는 일은 한국에는 없어요. 한국엔 NP라는 포지션이 없어요. 그래서 좀 생소해요.
그러니까 저도 처음에 레이나 씨 만났을 때 그때 그 대학원 다니고 계실 때였는데 공부한다고 딱 했을 때 처음 들어본 거예요.
네.
이게 뭐지? <laughs> 도대체 그때 친구가 그런 식으로 설명했어. 아, 의사하고 간호사 사이에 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 그래가지고 그건 또 뭔가 딱 이러고 있었는데 한번 좀 설명 좀 해주세요. 그 NP가 하시는 일이 한국에는 없잖아요, 일단.
네. 네.
정확하게 무슨 일을 하시는 건가요?
그 중간이라고 표현을 하신 게 또 맞을 수도 있죠.
네?
일단은 그러니까 RN은 의사가 오더를 하면 정확하게 효과적으로 수행을 하는 게 RN들의 주된 업무라면 NP 같은 경우는 clinician의 일을 하는 거예요.
네.
그 의사들이 하는 것처럼 환자를 진료를 하고 이 환자에 대한 진단, 그 다음에 처방.
음, 처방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네, 약이라든지 아니면 refer 그런 의뢰서, 진료 의뢰서 같은 걸 써준다든지.
어, 아,
그래서 조금 더 하는 일이 medical doctor에 가까운 업무를 담당을 해요, NP가. 네, 근데 NP도 이제 종류가 여러 가지예요.
오,
저같이 이렇게 1차 진료를 하는 family NP나 아니면은 성인 노인들을 진료하는 그런 NP가 있고요.
네.
소아 NP도 있어요. pediatric도 있고, 그다음에 acute care도 있고 병원에서 일하는 NP도 있어요.
아,
hospitalist죠. 그러니까 병원에서 일하는 의사도 있고 이렇게 밖에서 outpatient들 보는 의사도 있잖아요.
네네.
NP도 똑같아요. 병원에서 이제 그런 데서 네, tertiary care 하는 그런 acute care 하는 NP도 있고요.
아, 큰 병원에서 근무하는 NP가 있고,
네.
그러면은 레이나 씨가 지금 근무하시는 곳이 1차 진료소?
네. 제가 하는 일은 1차 진료를 하는 곳이에요. Primary care예요. 그래서 primary care는 쉽게 말해서 우리가 보통 우리 같이 건강한 사람들이 감기에 걸린다든지 어디가 아프다든지 그러면은 의사 찾아가잖아요.
네. 네. 네.
그런 클리닉, 그런 병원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아,
그리고 뭐 이제 고혈압이나 당뇨나 아니면은 1년에 한 번씩 하는 정기 check-up이라든지 이렇게 우리가 쉽게 이렇게 찾아가는 의사들 있죠?
네.
그런 분들이 해주시는 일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고 있는 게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이에요.
네. 들으면 들을수록 이게 간호사인지 <laughs> 의사인지 그냥 헷갈릴 정도로 나 처음 듣는 그런 직책이어서 그런지 되게 좀 흥미롭긴 하네요.
네, 네, 네.
그러면은 그 주치의라는 게 있잖아요. 지금 미국에서는 같이 일하시고 있는 의사 선생님이 주치의신 거예요.
네,
그러니까.
네.
이,
그 선생님 주치의시죠? 네,
그럼 한국 보험제도하고 보험체제하고 이거 미국 보험체제하고 좀 다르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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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이 다른 이유가 어떻게 보면 주치의 제도가 있기 때문인가요? 아니면?